테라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테라뷰 어, 지난 구일 신규 상장이 된 아직 따끈따끈한 종목이죠. 어, 일단 오늘도 역시 장중 한때 상한가까지 진입하는 등 거침없는 상승 랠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시간 현재는 차익 매물이 다소 출회되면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하고도 있습니다. 아, 최근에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폭발하면서 첨단 패키징 수요가 확대되고 있는데, 동사는 이런 가운데 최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신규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엠, 에이치비엠 포 생산 라인을 구축 중인 제조사로부터 대규모의 수주를 확보하기로 했었죠. 이런 부분들이 매수를 자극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캔들 모습을 보면은 위아래 꼬리가 일단 달리면서 팽팽하게 접전들이 펼쳐지고 있죠. 이런 가운데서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더 가능할 수 있을지 이 모멘텀들 체크를 해보고 또 목표 가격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명쾌한 대응 전략을 수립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죠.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이렇게 시초가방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무료이지만 수익이 엄청나게 터지고 있죠. 아, 매일 급등주들은 계속해서 발굴을 해드리고 있고 또 상한가 종목들도 심심치 않게 터져주고 있죠. 그래서 빠른 속도로 계좌가 불어나고 있는데요. 뭐 아직까지도 일단 계좌 수익률이 제대로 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거나 역주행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시초가방을 적극 활용을 해서 일단 계좌를 폭발적으로 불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 시초가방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챙겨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시초가방 한번 잠시 살펴드리고 테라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이거는 뭐냐면 리스크 관리가 철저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주식에 물릴 걱정은 전혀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보시다시피 예, 일단, 어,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도 되죠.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다, 있는 그대로라는 점을 확인을 시켜드리는데요. 이번 주 성과 한번 보도록 하죠. 십이월 팔일이었어요. 에스비비테크, 아우토크립트, 또 에스피시스템 세 종목을 해드렸잖아요. 최대 세 종목 이내에서만 해드리고 있는데, 에스피시스템이 상한가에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아우토크립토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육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는데, 장중한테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기로 해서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월요일부터 상한가 종목 두 종목이나 해드렸잖아요. 그리고 에스비비테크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 중으로 사만 천 원부터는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었죠.
그리고 십이월 구일 쓰리빌리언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을 해드렸는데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에 육만 오천 원부터 매도를 하자. 그리고 쓰리빌리언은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칠천구백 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십이월 십일 일동제약 경구용, 어, 비만 치료제 앞으로 기대가 되고 있죠. 그리고 또 모델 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이번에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일동제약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삼만 삼천팔백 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했고, 모델 솔루션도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 중으로 이만 팔천오백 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모델 솔루션은 지난 십이월 삼일, 삼 일 정도 해드렸던 종목이죠. 보면은 당시에 모델 솔루션 해드렸잖아요. 뭐 인벤티지랩도 해드렸고, 모델 솔루션 당시 십 퍼센트 올려드렸고, 인벤티지랩은 뭐 이십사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을 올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김사부의 시초가방에서는 급등주를 날마다 해드리고 있잖아요. 또 상한가 종목들도 수시로 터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와 같이 급등주를 계속해서 발굴해드릴 수 있는 비법은 사실 김사부가 올해로 삼십오 년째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산전수전 공중전 모든 겪은 경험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경험을 무시할 수 없는데, 특히나 세력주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김사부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어, 일단 뭐 구십 년에 제가 시장에 입문을 했습니다만, 당시에 초기에 일단 자산운용사에 근무를 하면서 이렇게 또 기관들 자금들도 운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때 이제 지인 소개로, 어, 우리나라 팔십 년대 증시를 좀 자주 우지했던 큰 손 중에 한 명, 광화문 곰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고성일 씨, 에, 이 구세건 빌딩에 이제 계실 때 좀 찾아뵙기로 했었는데, 이때는 뭐 전성시대는 사실상 같죠. 고성일 씨 광화문 곰이 전성시대는 팔십 년대에 했었는데 구십 년대 들어서부터는 좀 쇠퇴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도 이제 이분 어, 주식하는 것들 또 곁눈질로도 좀 배우기도 했었고, 또 여러 가지 조언도 한번 받고 그랬던 기억도 있어요. 이후로 이제 각각의 세력들에 대한 연구들을 참 많이 했어요. 기관이라든가 외국인들은 필수고, 그리고 이제 보면 한때 증권사 대리 주가라고 해서 이렇게 증권사 직원들을 통해서 움직이는 것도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개인들 큰 손들, 그리고 나서 이제 보면은 뭐 이 온라인 카페라든가 동호회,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이런 쪽으로도 갔었고, 또 일단 부티크, 여의도의 출신들인 부티크 중심으로 해서 작업들이 진행이 되기도 했었죠. 각각마다 좀 패턴들이 틀린데, 이런 세력들의 패턴들을 연구하다 보니까 일단 이제는, 어, 어느 정도 일가견에 에, 있다. 그러니까 딱 보면은 어느 정도 답이 나와요. 견적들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래서 세력주는 뭐 기본적으로 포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시장의 중심, 주도주를 놓치는 부분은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잡고 있으니까, 세력주와 주도주 손에 잡고 있으니까 당연히 타점만 정확하게 들어가면 바로바로 수익이 나오는 것이죠. 이게 오랜 업력을 바탕으로 해서 나오는 결과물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김사부의 시초가, 아, 일단 김사부의 추천주를 시초가방에서 여러분들 무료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무료. 비용 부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 이제 연말도 삼 주 정도밖에, 에, 올해 주식시장도 삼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마지막, 아, 일단 그 마무리를 잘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또 계좌를 막판에 한번 불씨를 살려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시초가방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그냥 김사부라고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동안 부진했던 계좌들이 살아날 수 있는 계기들, 이 시초가방에서 김사부가 확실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십이월 달 큰 폭의 수익들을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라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 일단 영국 기업으로 우리나라에서 처음 상장한 그런 업체이기도 하죠. 공모가가 아, 팔천 원이었어요. 팔천 원이었는데 역시나 일단 최근에 신규 상장들 흐름들이 좋았었고 이런 부분들을 바탕에 두고서 상승이 진행이 되고도 있죠. 일단 테라뷰는 세계 처음으로 테라헤르츠 기술을 상용한 기업인데, 이 테라헤르츠는 십의 십이 제곱을 의미하는 테라, 그리고 진동수인 헤르츠를 합성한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초에 일조 번 진동하는 전자기파를 의미하는데, 일단 비파괴 초정밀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글로벌 첨단 산업업체로서 차세대 초정밀 검사 기술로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어, 동사는 첨단 반도체에서 쌓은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해서 최근에는 이 차 전지라든가 자동차 제조 산업으로 사업을 확장해 가고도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실적 추이를 보게 되면은 사실 뭐 동사 여기까지는 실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이천이십오 사업연도, 그러니까 이제 이 종목은 우리나라 국내 기업하고는 이제 사업연도가 달라요. 그, 일단, 어, 이 보면은 그 이천이십오 사업연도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가 이렇게 어, 이천이십오 사업연도로 갑니다. 그러니까 어, 오월부터 이제 새로운 사업연도가 시작이 되죠. 다음해 사월까지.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사업연도는 어, 지금 시작이 됐죠. 이천이십육 년 사업연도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월까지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천이십오 사업연도, 그러니까 지난해 그 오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기준으로 해서 매출이 칠십육억 정도의 손실, 영업손실 칠십일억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 제품 개발이라든가 글로벌 인력 확충 등의 선투자로 인해서 적자가 지속이 되기도 했었죠. 하지만 올해 사업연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사업연도에서는 아, 흑자 전환을 기대를 하고도 있지 않겠는가 라고도 판단이 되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적에 대한 모멘텀들은 앞으로 좀 개선이 되지 않겠는가, 아, 회사 측의 전망들은 이렇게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 주식수가 많지가 않았다라는 점이 주가가 지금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일단 전체 발행 주식수 기준 기준상 의무 보유 물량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였지만 기존 주주들이 자발적으로 이십사 점 삼 퍼센트의 주식에 대해서 추가 의무 보유를 확약을 하면서 유통 가능 물량을 줄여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다가 이제 공모 주식을 배정받은 기관 투자가들까지 의무 보유를 확약한 물량 팔 점 일 퍼센트까지 반영이 되면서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칠십사 퍼센트까지 높아졌죠. 그래서 상장 직후에 최종 유통 가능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로 아주 크게 낮아졌다는 점이 장점이죠. 여기다가 아, 일단 그 유통 가능한 이십육 퍼센트의 주식 가운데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인데, 이들 주주는 상당 부분이 십 년에서 길게는 이십 년까지 동사의 장기 투자해둔 파트너들이다라는 측면에서 실질적으로 뭐 일단 그 유통 가능 물량이 육 퍼센트 정도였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수급 측면에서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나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첫날 외국인들 대대적으로 매도를 했었죠. 기관들도 매도를 했습니다만은 오늘 이런 매도 물량이 좀 주춤거리면서 이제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신규 상장 종목이잖아요. 신규 상장 종목들은 일단 두 가지 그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변동성이 아주 강하다. 오를 때는 거침없이 오르다가도 한번 꺾이게 되면 하락폭도 깊어진다. 이 변동성이 위아래로 커질 수 있다라는 점. 두 번째로는 추세라는 것들이 제대로 정해지지 않았다. 일단 뭐 단기적으로 뭐 분봉상 이런 추세를 빼놓고서는 일봉이라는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한 보름 이상은 지나야 돼야지 단기적인 추세라도 형성이 될 텐데 아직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응이 쉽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빠르게 좀 대응들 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양봉들이 이틀째 지금 크게 출현하고 있잖아요. 이런 가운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삼십 분봉으로 이제 단기 지수를 설정을 해야 될 텐데요. 지금 만 팔천 원대입니다. 만 팔천 원대 삼십 분봉으로 본다라면은 쭉 올라오죠. 그래서 만 팔천 원대를 하회하지만 않는다라면은 이번에 상승에 대한 랠리는 살아있다. 이럴 경우는 어디까지 간다? 지난번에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만 오천 원에서 최대 삼만 원대인데 일단 이만 오천 원대 정도에서 한번 걸릴 그 가능성이 높아져요. 조금 더 가거나 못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변동성이 확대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잘 버티고 있지만 일단 목요일이나 빠르면 목요일이죠. 오늘 수요일이니까 금요일 시장에서는 변동성이 아주 크게 확대될 수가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이 됩니다. 근데 하루에도 이게 폭이 크잖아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짜리가 나오니까 이걸 잘 잡아야 돼요. 목요일 날 팔 것이냐 아니면 금요일 날 팔 것이냐 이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데 김사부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립니다. 일단 만 팔천 원대만 지켜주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매도 타이밍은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이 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김사부가 시초가방에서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린 거 보셨죠? 거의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급소를 잡아서 매도의 급소, 추격 매수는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매수를 말씀 안 드립니다. 매도의 급소를 포착을 해서 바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테라뷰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돼요. 종목명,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바로 이런 그 현재 많이들 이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매도의 급소 실시간으로 타점을 안내해 드리기 때문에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너무 빨리 팔면은 수익이 또 아쉬울 수가 있겠, 또 늦으면은 수익률이 크게 작아져 버리기 때문에 또 안타까울 수 있죠. 그래서 정확한 타임을 잡아야 되는데 이 부분 김사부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프로젝트를 하나 또 진행을 하는데 무료로 진행을 해요. 김사부는 항상 무료로 합니다. 과거에 증권경제방송에서 활동할 때만 하더라도 한 달에 기본적으로 팔십팔만 원씩 이렇게 회비를 받았어요. 한 달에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벗어 던지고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따라만 오시면 돼요. 어떤 프로젝트냐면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백 배잖아요. 백 배. 그래서 허황된 소리를 하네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물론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사부도 일단 뭐 이렇게 백 배씩 본다라면 이거 정말 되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열 배도 아니고 백 배니까. 그런데 이거는 일단 백 배라는 걸 묻어주자는 겁니다. 생각하지 말고. 왜냐하면 여기다가 이제 복리라는 무기를 투입을 할 거니까 김사부가. 이 복리라는 것들은 예전에 그 천재적인 과학자 아인슈타인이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는 바로 복리다. 복리를 이해하는 자는 복리로 돈을 벌고 이해하지 못하는 자는 복리로 돈을 지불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음, 복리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복리가 마법을 부리면 엄청난, 어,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런데 예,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설정을 설명을 드릴 때 사실 김사부가 지금 시초가방에서 수익들을 계속 내드리고 있잖아요. 이월 달부터 시초가방을 무료로 운영을 해드렸는데 지금 십 개월째잖아요. 십 개월째. 어, 십일월 달이 지나면 이제 십일 개월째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 어, 그동안에 이제 수익률을 토탈해 볼 때 가장 적었을 때가 한 이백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어요. 그리고 보통 삼, 사백 퍼센트 월간 수익률이 기록이 됐어요. 지금 보시면 이번 주만 하더라도 보셨잖아요. 월요일에 뭐 상가 두 개 종목 나오고 기본적으로 매일 십 퍼센트는 이상은 기본으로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이 달성이 충분히 됐잖아요. 그런데 이 복리로 계산하기 위해서는 한 번도 틀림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매일 복리를 한다는 건 이건 신도 아니고 이거는 매일 복리로 이, 삼 퍼센트씩 해서 뭐 얼마를 낸다 이런 것들은 실현 가능성이 없어요. 실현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김사부가 지금 이 매, 이 최저 수익률이 지금 해봤을 때 한 달 동안 이백십 퍼센트였고 어, 보통 삼, 사백 퍼센트를 냈는데 보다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한 달에 오십 퍼센트만 벌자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 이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잖아요. 일주일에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데 한 달에 오십 퍼센트 수익률을 목표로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실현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목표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충분히 벌 수 있잖아요.
백 퍼센트 백 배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만 벌자. 이거를 단지 이제 조건이 뒤따른다면은 열두 달을 계속 해야 됩니다. 열두 달. 그러니까 매일 이, 삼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게 뭐냐면 횟수가 너무 많아지잖아요. 그럼 이게 사실상 언제든지 시장의 변동성이 나타나 틀리는 경우가 나오고 그러면 이게 무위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열두 달만, 열두 번만 성공을 하면 돼요. 열두 달, 열두 번. 한 달에도 지금 보면은 뭐 이십, 이십 일, 이십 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십 번도 아니고 열두 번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이것도 만약에 통신사의 계약처럼 이십사 개월로 이렇게 뭐 묶어놓고서 한다 그러면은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한 일 년이잖아요. 열두 번. 이것만 가능하면 어떤 계산이 나오냐면 첫 번째는 백만 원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수익금이 오십만 원이니까 오십만 원 더하기 원금하면 백오십만 원 나오죠. 이걸 곱해서 또 더하면은, 어, 이 백오십만 원 투자를 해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올리면 칠십오만 원 수익금이 발생을 해서 이백이십오만 원이고 열두 달째 되는 데는 일억 이천구백칠십사만 육천 원이 계좌에 꽂히게 되는 겁니다. 일억 삼천만 원, 즉 백삼십 배가 꽂히는 것이죠. 백삼십 배. 우리는 백 배를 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십 퍼센트만 매달 수익을 냈는데 오십 퍼센트만 이걸 열두 번을 반복을 했는데 열두 달째. 결과론적으로는 백삼십 배의 수익이 나왔다는 거죠. 이게 바로 복리가 마법을 부린 거다. 이렇게 얘기를, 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 보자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지금 뭐 김사부도 육십 대입니다만은, 어, 일단 뭐 육십 대부터 칠십 대, 팔십 대 노후 자금들 잘 운영을 해야 되죠. 김사부는 뭐 사실상 전문가님과 다르지만 일반인들 입장에서 노후 자금을 가지고 주, 주식시장에서 많이 운영을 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안정적으로 해야 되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은 위험 자산이잖아요. 굴곡도 심하고 올해는 사실상 좋았지만 언제 나빠질지 아무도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게 또 주식시장이죠. 그래서 노후 자금을 막 칠, 팔십 퍼센트씩 주식시장에서 운용을 하는 것들은 김사부는 좀 만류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백만 원 정도면 자칫 잘못된다 만약에 극단적으로 가정을 한다 하더라도 큰 지장은 없잖아요. 그리고 뭐 잘못된다 하더라도 일억 다 만들기 목표를 달성을 하는 것이 달성하지 못할 뿐이지 뭐 한 천만 원 정도는 돼 있겠죠. 잘못되는 경우에는. 그래도 손해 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백만 원 정도를 투자하는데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매달 오십 퍼센트 열두 번만 성공을 하면 일억 삼천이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성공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은 조금 더 노후자금에 운영을 하는데 안정적인 여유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일억 삼천이 되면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노후 자금을 활용하는 데는 조금 더 플러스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젊은 분들의 경우는 이게 큰 자금이 되겠죠. 왜냐하면 종잣돈을 일억 삼천을 만들어 놓는다라면은 그 이후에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자금을 운영하는 게. 그래서 보다 빨리 경제적인 자유를 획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김사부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 공일공 팔삼육이 구육공구 현재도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십니다만은 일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돼요.
내년쯤에는, 내년 이맘때쯤에는 아주 많은 분들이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통해서 새로운 그런 계기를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찬스니까 이 찬스를 확 잡아가지고, 어, 여러분들의 계좌도 한번 탈바꿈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